머리가 너무 크지 않아요? 근데 다리가 이 미터요. 뭐 먹고, 아, 안 먹는구나, 얘는. 다시 보니까 그거네요. 진라면이네. 진매랑 진순이가 최고 뭐죠? 케첩이 뿌려져 있어요, 라면. 식당인가? 커요. 아, 어, 얘 큰 거에 넣나? 어, 있어요! 대박이야! 와, 이 사람들 일 잘하네. 그러니까요. 장사를 잘하시더라고요. 별로 안 샀는데 제가 이십이만 원이나 썼네요. 제가 가져가면 안 돼요? 안녕히 계세요.
리플렛에 있는 도장 네 개 스탬프 드리고 있습니다. 두 분 일행이신가요?
귀엽다.
온라인으로 굿즈 구매하신 거 있으실까요?
제 최애 조이. 진짜요? 네. 전 진우. 아,
문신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
한 번씩 해보세요.
네.
그 앞에 있는 제품들은 올라오거나 앉거나 만지지 말아주세요.
네.
여기 귀마펜 체험이라고 해서요. 나중에 이 층 내려가시면 여기
딱 그림 못 그려요. 이거 맞나?
이런 식으로.
안 보여서 그려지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어. 오! 보인다, 보인다.
어,
어때요?
가지 조금 더 쳐주세요.
꿀감자.
Listen, 'cause I'm reaching to the point I can think of every
귀엽다.
우리 뭘 찾으러 하는데, 발자국? 이쪽으로 들어가볼게요. 우와. 우리밖에 없다.
비행기 내부고요. 맛있겠지.
배고파.
배고파요.
아, 창에도 이거 있다.
아, 맞네.
그러네.
저 이거 샀어요.
뭐야?
이 창이요.
창?
창 갖고 싶다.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왜 안 팔아요?
이거 안 파, 빨리 팔았어야지. 바보가.
알고 보니까 파는 거 아니에요?
좋겠다. 아, 조이 거 갖고 싶은데.
저희 노란색? 전 보라색.
커피 줘가지고 죽었나 봐.
아, 이거 그거구나.
네, 커피 줘가지고 죽었나 봐요.
세 개 먹었어.
다시 보니까 그거네요. 진라면이네. 진매랑 진순이가 어떻게 하는 거지? 조이 거.
케첩이 뿌려져 있어요, 라면. 고추장인가?
어, 그러게요. 짱이야, 이거.
<laughs>
응, 거의 찐 같은데요? 이거 김밥이 진짜 찐이에요.
근데 얘는 썰려있어. 원래 다 안 썰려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 이대로 우적우적 씹어 먹어야 돼요.
이 감자도는 뭐지?
그 소다팝 할 때, 예.
아, 그 팬들 그거구나. 응. 사자보이즈가 안 움직여요.
주디님, 진우한테 한마디 하세요.
손글씨로?
그럴 줄 알았어. 다시 돌아오라고 적을 줄 알았어. 돌아오라고 돌아오세요.
네.
센! 아, 진짜 돌아와.
저 있어요. 진우 돌아와. <laughs> 아, 키가 되게 크다. 근데 다리가 이 미터야.
아니, 이거 보니까 애들이 몸이 너무 슬렌더인데 머리가 너무 크지 않아요? 비율에 비해서?
그러게요. 비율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닌가 보다. <laughs> 다리 너무 얇다. 이제 뭐 먹고, 아, 안 먹는구나, 얘네는. <laughs>
아, 잠깐만. 너무 귀여워서 못 들어가겠어요.
어머!
서씨도 있어요.
아, 이게 떨어져 있구나.
디테일 미쳤다. 세워줘도 되나?
아, 이렇게 북북북 하고 싶다. 여기, 여기, 이렇게 북북북북. 해야 돼요? 제가 찍을게요. 수님이 찾아주세요. 찾는 거 제가 찍어줄게요.
오케이.
어, 어, 찾으셨다. 아, 이거 엎어져 있어.
아, 귀여워. 이것도 엎어놨어. 어? 이거 사기꾼. <laughs> 사기꾼 아니요.
포도즙 아니야.
손님 여기 있어요.
귀여워.
어, 여기도 있다. 귀여워. 찾았다. 어, 벽타기를 좋아하는구나.
<laughs> 여기도 있네?
어, 여기도 있다. 귀여워. 아, 여기 있다. 막 올라다니네.
이거 고양이 아니랄까봐, 이거?
여기 고양이 이게 위에, 위에 있는 거 아니야?
고양이. 고양이, 거기 올라가면 안 돼요, 고양이.
감사합니다.
잘 그렸는데요? 우와.
이마다.
저의 새, 새해복.
오. 오, 끝인가?
여기 인형 많다.
어, 짱 많다. 붙어요, 이거.
아. 어, 얘 큰 거는 없나?
어, 있어요.
오, 대박.
아, 귀여워.
와, 이 사람들 일 잘하네.
아, 그니까요. 천 원이에요.
어, 잠시만, 진우 너무 잘생겼는데?
어, 아, 잘생겼다.
나 천오백 원이면 살만한데?
살까요?
너무 잘생겼는데.
커피 챙겨갈게요.
귀엽다.
아니, 서씨는 조그맣고 배지도 작아요.
<laughs>
배지도 쬐끔해. 얼마예요?
근데 이거 다 그거 애기들 거 키즈.
어, 그러게요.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잠깐만. 근데 우리 크롭으로 입고.
어, 나쁘지 않을지도.
그죠? 어, 맞을 것 같은데? 우리도 입게 해줘라.
아, 그래서.
우와!
오, 이거 괜찮은데?
재질이 그 얇은 게 아니라, 예.
맞아요. 빳빳해요.
좋은디?
너무 이쁘지 않아요?
네, 이쁘다. 어, 꽤 도톰.
나쁘지 않을지도. 얼마일까요?
이거? 구만 구천 원.
아우, 쉣.
인형을 하나 더 사는 게.
예.
패브릭도 한 개씩이네? 아, 이것도 이쁜 걸 알아가지고, 그죠?
그니까요. 이거 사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괜찮은데?
사야 될 것 같은데.
이러다가 제 방이 더피방으로 변할 것 같은데? <laughs> 주섬주섬 챙기시네.
네, 네. 아, 이거 너무 귀여워.
까비. 어, 발, 발바닥 지켜.
저 안 되겠어요. 이대로 살게요. <laughs> 뭐가 더 예뻐요?
저는 얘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얘가 좀 더 예쁜 것 같지 않아요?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 사실.
어떡해요. 저 이십만 원 쓸 것 같은데. <laughs> 두고두고 잘 쓸 것 같지 않아요?
네. 저 원래 이런 담요 하나 사고 싶었거든요.
저 살래요, 그냥. 일단 사고 생각할게요.
좋아요.
장바구니 필수. 조졌다. 다음 달 카드 값은 어떡하지?
그건 미래에.
어? 어, 너무 이쁘다. <laughs> 어떡해요.
아, 귀엽긴 귀엽다.
뭐가 더 예뻐요?
어, 저는 얘.
얘? 어? 어, 얘가 더 이쁜 것 같아.
그죠?
네. 데리고 갈게요.
가자.
가자, 우리 집으로. 가자.
이거 분실위험 있어서 그러는데 이만해 넣어드릴까요?
아, 네네. 이거는
뭘까요?
어, 당연히 무조건 역시.
더피죠?
나오거든요.
양면. 미션 완료.
네, 팝업스토어를 갔다 왔잖아요?
맞아요.
이런 페퍼 매트 같은.
언박싱을 해볼까요?
네, 해봅시다. 먼저 저희가 뭘 샀죠? 이 대빵 인형.
우리 대빵이, 대빵이 더피입니다.
얘를 참을 수 없어요. 그리고 저희가 알게 된 사실.
이거 대쩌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서씨 이거 키링도 있는데 크기 똑같거든요. 근데 이 아이를 산 이유 보면 진짜 와, 이거 무조건 사요. 홈쇼핑 같지 않아요? <laughs> 어, 이 아이 이게 마그넷이 붙어있어.
어, 이거 떨어져요? 이것도 몰랐네? 얘가 이렇게 떨어지네요. 원래 붙어있는 건 줄 알았는데.
근데 이 마그넷이 왜 있냐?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이거 봐요. 이런데 오뚜기처럼 아주 너무 <laughs> 귀여워.
네.
짱 귀엽죠? 이 더피랑 서씨의 킬포 마그넷이 붙어있어서 착 달라붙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그냥 넣어요. 넣잖아요? 이렇게 됩니다.
오! 데리고 다닐 수 있다. 이게 앵무새처럼 이렇게 붙어 다닐 수 있다.
<laughs> 어깨에다가.
반려까치 썩가는 더피 키링입니다.
네. 근데 얘가 진짜 귀엽게 생겼고 가장 현실적인 가격의 크기랄까?
둘 다 샀어요, 이거는.
이것도 안 사면 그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사랑. 귀엽죠?
발바닥도 귀엽고요. 이 꼬리가 귀여운데요.
뭐요?
이 꼬리 디테일이 있어요. 이 사이에 보면은 이 여기 디테일도 있고요. 뒤통수에도 이렇게 호랭이, 나름 호랭이니까.
그리고 대빵이랑 비교했을 때 얼굴이 좀 예뻐요. 얘는 약간 울세라 받기 전인데 얘 약간 울세라 받은 느낌?
이게 좀 그 리프팅이 됐죠.
<laughs> 예, 맞아요.
<laughs>
아, 귀여워. 이렇게 해서 베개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직장인 여러분.
아, 그러네. 푹신푹신하네. 이거 이빨이.
이게 포인트예요.
더피 이빨. 그러네. 이 이빨이 귀엽다요. 한번 소희님이 한번 사주시겠어요? 귀엽다. 이 머리를 보여주세요.
인형 귀엽지 않나요?
회사에서 이렇게 하고 다니실 거죠?
그럼요. 저는 그런 거 개의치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주
아, 호작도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호작도.
이거는 안 살 수가 없어요. 인기가 많아서 그런지 이것도 구매 수량 한 개로 제한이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진짜 이뻐요.
예쁜데 귀여워.
약간 그 인테리어 하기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 감성의 호작도다.
그 천도 너무 얇지 않아서 막 그렇게 주름이 잘 잡히지 않는?
이거 접혀 있었던 건데 방금 꺼낸 거거든요.
응.
근데 주름 하나도 없어요.
응.
약간 wrinkle free.
그래서 마음에 들어요. 너무 귀여워요, 근데 이거.
이 얼굴이 너무 귀여워. 해? 하고 있는 느낌? <laughs>
에이?
이거 개인적으로 진짜 마음에 듭니다. 아무것도 없는 무지거든요. 더피 택만 달려있고 아무것도 없는 하얀색인데 이렇게 와펜에 따로 팝니다. 근데 거기서 붙여주세요. 디피 상품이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더라고요. 마음에 들어서 그대로 손민수했습니다. 귀엽죠?
저는 이 와펜만 따로 샀는데요. 혓바닥 내미는 애가 많았잖아요.
맞아요.
혓바닥 없는 애들이 레어템이었거든요.
그 자리에 진짜 두 개밖에 없었어요.
또 입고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있다면 꼭 사세요.
혓바닥 없는 게 더 귀엽습니다.
엽서입니다. 이거는 더피가 편지 주는 거. 그리고 이거는 Your Idol, 진우.
진우. 진우보다는 더피를 좋아해가지고 더피를 샀고요. 이거 제 거고요.
저는 원래 진우가 최애인데요. 이 짤을 엽서로 낸 그 사람들 정말 천재입니다.
미친 놈들이에요.
<laughs> 천재예요, 이거는. 이거는 안 살 수가 없었어.
레알 맛잘알.
이 사연이 있는 이 쇼핑백.
장사를 잘하시더라고요. 바리바리 사가지고 제가 이십이만 원 정도 구매를 했거든요. 봉투 필요하세요 라고 하시는데 이미 난 바리바리 샀어. 담을 그게 없었어.
응.
이건 무조건 샀어야 됐어요. 아, 네 주세요 했는데 사천 원이래요. 에?
아, 봉투 주세요 해서 이걸 준 거예요?
그 굿즈 파는 데에서 이거를 팔거든요. 안 샀는데 결국엔 사게 돼요. <laughs> 여러분, 안 사고 싶으신 분들은 큰 쇼핑백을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근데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이거 사천 원인데 이렇게 왕 귀엽다? 그리고 장보기 딱 좋은 사이즈라서.
그건 맞아요. 길이가 중요하거든요, 저는. 너무 짧으면 이거 못 매요. 근데 길이가 괜찮아서 이대로 쇼핑할 수 있다. 그리고 귀엽다. 뒷면에 보면은 더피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여기에다가 굿즈 넣고 이 인형 같이 이렇게 끌고. <laughs> 이게 바로 flex입니다, 여러분. 어른이 되세요.
그럼 이제 끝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생각보다 <laughs> 별로 안 샀는데 제 이십이만 원이나 썼네요.
저는 총 오만 원을 결제했는데 근데 생각보다 별로 안 쓴 기분이에요, 저는.
네.
왜냐면 처음에 얘를 고민했잖아요.
아, 맞아, 맞아.
얘가 구만 원짜리란 말이에요. 그래서 와, 오늘 진짜 탕진 제대로 하겠다 했는데 이 아이로 인해서 욕구를 좀 참았거든요. 큰 건 안 샀더니 생각보다는 돈이 많이 안 나왔다.
아, 좀 더 알뜰하게 쇼핑을 하셨다.
네.
여러분, 돈 없으신 학생분들도 이걸로 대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는 뭐.
이거 사면은 약간 얘를 못 산 아쉬움이 조금 달래지는 게 있거든요.
맞아요.
저는 달래지지 않아서 얘를 샀는데,
아, 근데 그 달랠 수 없는 그 아쉬움이 있긴 해요.
맞아요. 보면서 약간 후회를 좀 하시거든요.
제가 가져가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 돼!